안녕하세요, 테스형입니다. 저는 딱 알고 있었어요. 아이브 장원영님의 몸매 비결! 항상 유지되는 바른 자세의 비법. 역시 필라테스. 제가 원영님이 센터에서 하신 기구 필라테스 홈트 버전으로 가져왔습니다. 저만 따라오세요. 원영님의 필라테스 트레이닝은 신체를 전체적으로 길게 늘리는 운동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정 운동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중간에 복부와 엉덩이 운동을 추가해서 코어 강화 효과까지 있는 필라테스의 기본적인 시퀀스로 운동이 진행되었습니다. 저 테스형이 집에서 따라 하실 수 있는 홈트 버전을 가져왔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필라테스 기구를 이용하면 동작을 조금 더 쉽게 진행할 수 있는 점, 맨몸 운동의 난이도가 더 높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그럼 장원영님의 운동을 저랑 같이 해보실까요? 먼저 운동 전에 앞서서 바닥에 누울 건데 꼬리뼈와 정수리를 반듯하게 만들어준 상태로 누워주셔야 됩니다. 허리가 너무 뜨거나 목을 움츠리지 않게 편안하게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반듯하게 누운 상태로 먼저 leg up, down 한번 가볼게요. 두 다리를 구부려 주시고 다리를 반듯하게 뻗어주세요. 반듯한 상체, 반듯한 다리를 유지. 자, 숨 깊게 마시며 다리를 길게 늘려주시고 내쉬며 올려주세요. 하나, 마시고 내쉬며 둘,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복부가 많이 들어갈 겁니다. 마시고 내쉬며 다섯, 마시고 내쉬며 여섯. 자, 이쯤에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주먹을 엉덩이에 일곱, 마시고 마지막 천천히 무릎을 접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동작 레그 서클로 가볼게요. 모든 횟수는 8개로 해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마시며 내리고 내쉬며 오픈. 하나, 내쉬며 오픈. 둘, 복부의 힘과 고관절 안쪽의 힘이 같이 들어갈 거예요. 무릎을 접어서 잠깐 휴식. 다시 바깥쪽으로 4번. 자, 마시며 천천히 옆으로 열어주시고 내쉬며 하나, 마시고 둘, 셋, 마지막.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릴렉스. 허리가 아프셨다면 자연스럽게 무릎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특히 필라테스의 reformer 동작과는 다르게 매트 동작으로 하실 때에는 누워서 할 때 허리가 불편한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동작을 중간중간 끊어서 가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동작으로 가볼게요. 똑같이 누워주시고 브릿지를 하겠습니다. 브릿지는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운동이에요. 단 허리를 먼저 바닥에 가볍게 눌러주시고 꼬리뼈를 살짝 들어서 그대로 꼬리뼈, 꼬리뼈 위에 천골, 그 위에 아래 허리, 중간 허리, 윗 허리, 분절 부드럽게 올라가 주신 다음에 내쉬며 천천히 왔던 길 그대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아직 꼬리뼈가 붙으면 안 됩니다. 아직 안 돼요. 아직, 아직, 아직. 이쯤에서 붙어서 허리를 살짝. 하나, 내쉬며 천천히 척추뼈 마디, 마디, 마디 하나씩 분절해서 가슴을 들어주시고 내쉬며 천천히 둘, 내쉬며 셋, 넷. 자, 네 개만 더 해볼까요? 부드럽게 분절 브릿지. 다섯, 여섯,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일곱, 마지막 꼬리뼈부터 천골, 요추, 흉추, 가슴 오픈, 천천히 흉추, 요추, 꼬리뼈, 브릿지. 바로 이어서 side bend로 가겠습니다. 자, 옆으로 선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팔을 옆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숨 깊게 마시고 준비. 내쉬며 옆으로 길게 마시며 하나, 내쉬며 둘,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다섯, 다리는 그대로 고정. 내쉬며 여섯, 두 개만 더 할게요. 일곱, 마무리. 그대로 일어나셔서 반대로 움직여줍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내쉬고 넷, 내쉬며 다리와 옆구리를 늘려주세요. 다섯, 원영님처럼 미소를 잃지 마시고 여섯, 일곱, 마지막 하나 더. 천천히 원위치 바로 엎드려 주시면 됩니다. 필라테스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 백조 자세. 오늘도 제 머리는 추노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게 세 번만 움직여 보겠습니다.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세요. 가슴을 약간 들을 준비. 깊은 숨 내쉬며 천천히 손을 앞으로 쭉 밀어서 가슴을 활짝, 허리의 긴장을 풀고 정면을 보세요. 코로 깊은 숨 내쉬며 배꼽, 명치, 가슴, 윗가슴, 이마 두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 내쉬며 둘, 마지막 내쉬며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네. 천천히 일어나셔서 마지막. 네, 이 동작은 특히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조금만 내려가셔도 됩니다. 자, thigh stretch라고 하는 동작이고요. 허벅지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갈 겁니다. 발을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불편하시다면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딱 세 번만 하고 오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허벅지를 잡아주세요. 손을 앞으로 나가요. 그대로 마시며 천천히 내려가세요. 턱을 당겨서 앞에 보시고 내쉬며 하나, 마시며 천천히 내려가시고 어깨랑 허리 힘을 빼줍니다. 둘, 마지막 하나 더. 천천히 허벅지가 찢어질 듯이 아파야 됩니다. 허벅지랑 복부 힘으로 올라와서 마무리.
네. 잠깐 여기서 그 동작 하나 빼먹었는데 그거 혹시 집어넣을 수 있어? 아니면?
네네네. 제가
네, 그리고 트리라는 동작 한번 해볼 건데요. 트리, 말 그대로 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이미지를 상상하시면 돼요. 자, 다리를 반듯하게 뻗어주시고 이렇게 다리를 뻗고만 있어도 허벅지 앞쪽에 긴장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손으로 오금을 잡습니다. 잡고 턱을 당겨서 잡고
올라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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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대로 다리를 구부려서 조금 더 올라가 주시고, 자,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다리를 뻗어주세요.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허벅지를 뻗고 다시 허벅지를 타고 올라오세요. 턱을 당겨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다리를 약간 구부려서 스탑. 복부랑 허벅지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갈 겁니다. 내쉬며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그대로 다리를 뻗어주고 접어줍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타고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그대로 복부 힘을 잡고 다리를 약간 구부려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더 올라가시기보단 복부랑 허벅지 힘으로 이렇게 U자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버텨주시면 좋아요. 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내려가시고 다리를 펴주시면 됩니다. 바로 이어서 반대쪽 세 번만 갈게요. 하나, 둘,
마지막 부드럽게 복부랑 허벅지 힘으로 몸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뻗어주고 천천히 내려가며
다운. 천천히 일어나줍니다. 네, 이렇게 원영님의 운동 루틴을 저희가 따라해봤고요. 필라테스는 확실히 기구의 도움을 받을 때보다는 맨몸으로 할 때 강도가 더 높은 운동인 것 같아요. 하지만 동작이 워낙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기구의 도움을 받는 게 훨씬 어려울 수도, 반대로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숙지하셔서 맨몸으로 하실 때 나의 수준에 맞게 강도를 꼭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개수를 조절하시거나 아니면 뻗는 길이를 조절하셔서 운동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필라테스형입니다.